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제 딸을 소개시켜드리기 위해 여러분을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. 그 그림 속
그래, 맞아. 그림은 내가 훔쳤어. 하지만 그건 저 여자애한테 삼촌의 그림을 고스란히 바쳐야 하는 게 억울해서 그랬어.
이걸로 저 애만 없으면.
칸대로 괴도 신사가 나타났어.
하지만 얼마 안 있어 슬럼프에 빠졌어. 원래 실력도 없었으니까 무너지는 건 시간 문제라고 생각했지. 그런데 5년 전에 이변이 일어났어. 갑자기 화풍을 바꿨어.
아버지.
진품하고 복제품을 바꿔치기 해.
난 그저 내 이름을 사칭하는 자가 무슨 짓을 꾸미고 있는지 궁금해서 여기 온 것뿐이야. 온 김에 그림을 훔치는 거고. 하지만 그게 살인일 줄은 꿈에도 몰랐어.
이 바닥에 이런 스케치북 하나도 입이 떡 벌어지는 가격으로 거래가 되는지라. 이런 도둑고양이 짓이라도 해야 살아남을 수가 있거든. 너 같은 꼬마는 물론
그 남십자성이 바로 단서입니다.
그런
교통수단을 싫어해서 배나 비행기를 못 탄다는 걸 아실 겁니다. 근데 어떻게 남십자성을 그렸을까요?
필화가라고?
화가로서 내리막길에 접어들 무렵 가모는 때마침 재능 있는 무명 작가를 발견하게 됐고 그 사람한테 자기 그림을 대신 그리게 한 거예요.
<laughs> 역시 내 눈은 못 속인다니까. 그 녀석이 그런 걸작을 그릴 리가 없어. 그렇게 더럽고 추악한 녀석이라고. <laughs>
여기, 여기 라벤더 별장이야.
그 미미한 냄새를 푸아로는 정확히 감지해낸 거예요.
말조차 제대로 알아듣지 못하던 아버지, 내 얼굴도 못 알아보셨어. 아버지의 그림이 가모의 작품으로 탈바꿈했던 이유, 아버지를 입원시킨 게 카이즈 사토미란 사실, 제 그림뿐 아니라 목숨마저 앗아간 그자들을 반드시 내 손으로 직접 심판하고 말겠다고! 괴도신사!
아, 나 진짜!
이번엔 내가 졌어. 깨끗하게 패배를 인정하지. 다음엔 안 봐줄 거야. 그럼 잘 있어, 명탐정 나리.
아, 잠깐만! 아유!